아니 근데 날씨 진짜 좋아. 진짜 약간 만화에 나오는 그런 파란 하늘이잖아. 날씨 요정의 등장. <laughs> 두둥 흐리다.
두둥. <laughs> 맑은 곳에서 흐린 곳으로 와버렸어.
어라. 안녕. 오늘 속초에 가거든요. 근데 분명히 맑다고 했는데 갑자기 속초 도착하니까 엄청 흐리고 비가 오네요.
아,
양식을 먹어야 될 것 같은 식탁. 어? 바람을 느끼는 탈몽지. 맛있겠다. 하지만 역시 국밥은 성시경 국밥이 짱이다.
그러니까
이름 뭐더라?
낮은 건가?
저희 이거 남은 거 싸주실 수 있나요? 고기는 남기면 안 돼요. 남겨도 되는 거, 당근.
편식이라고 하길래 그거는 <laughs> 직접 포장하는 거여서 이러고 있어.
너나 먹어.
알뜰살뜰하다. <laughs> 되게 몰래 싸가는 것 같아.
이거 뷔페에서 싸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다 돼. 어차피 이런 거 다 그냥 다 포함되어 있는 거야.
검은 봉지 가져와가지고. 아, 공식적으로 준 겁니다.
야, 습하다, 야. 어? 그니까 물이 엄청 맑아. 수원 체크 간다. 온다. 어? 안 차가운데?
들어갈까?
오늘? 오늘 좋다. 여기야, 세렝게티. 어디 앉을까? 오. 이게 마이구미.
응.
그치? 응? 진짜로 마이구미 맛이다.
어, 진짜?
응. 근데 진짜 마이구미 맛이 나는데? 진짜 마이구미 맛이야. 신기하다.
은은하게 난다.
달고나 맛.
카메라.
이게 무슨 쿠키?
아무것도 안 나네.
이거 맛있어.
응?
응. 이거 맛있는데?
크림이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다. 왜 자다 일어났냐고? <laughs> 아니 해가 또 뜨는데? 이번엔 진짜 해수욕을 할 수 있을지도?
그니까.
발만 담그는 것도 진짜 나쁘지 않아.
응. 오.
되게 깔끔한데?
뭉칠하구만.
화장실도 되게 깔끔하네. 좋다. 오! 바람은 좀 차다. 사람들 어떻게 물에 들어갔지? 어? 배드민턴장.
족구장 저거는. <laughs>
이게 그거지. 배드민턴 치면 배드민턴 장인 거야.
굉장히 낮은데?
나에겐 충분해. 바람이 엄청 부는데? 파도가, 아니 파도가 이거 지금 파도풀이야.
가봐야지 좀 더.
와, 물은 별로 안 차가워.
별로 안 차가워?
아랫배를 살짝쿵 커버하기 위해서 바지를 입었습니다. 내일도 할 거지만 오늘도 한번 바다 맛보기. 오늘 바다 찍먹데이.
아니 맑아졌어 없나?
진짜 맑은데 갑자기?
응. 돗자리 챙겨왔어?
너 비상금 어? 아이고야.
아이고야. 거북목 잡아주셔야 할것 같은데.
<laughs>
<laughs> 팔 조금만 덜 흔들어봐. <laughs>
나 걷는 방법을 모르겠어.
지금 고장났는데 지금? <laughs> 지금 약간 뚝딱거리고 있어. 고장났다, 고장났다, 고장났다. <laughs>
<laughs> 아니 아까 진짜 분명히 비 왔는데 날씨가 진짜 너무 좋아.
응.
헉, 와, 그니까.
여기서 캠핑 잘하는 것 같아.
오, 좋아 좋아. 오, 햇빛이야. 이게 우리의 감성이지. 야호, 바다다. 어. 라라란.
오, 맛있. 아니 빵 하나 주니까 난리 났네. 오, 뭐야.
계속 빙글빙글 돌고 있어.
아니, <laughs> 아니 너네 뭐하냐?
<laughs> 절대 안 뺏겨, 절대 안 뺏겨, 이 새끼.
아니, 아, 나, 아니.
<laughs> 뺏겼다, 뺏겼다. <laughs> 또 누우셨다.
와, 근데 전 눕는 게 일상이에요.
이 아빠 팬티 입고 또 누웠어. 이 아저씨. 때수건으로 가리고 있다.
세신사가 도망갔어.
<laughs> 그래도 가려질 곳은 가려주고 갔네. <laughs>
고마워요, 세신사. 오늘은 바다 찍먹 완료. 중앙시장에 가서 막걸리도 먹고 전도 먹고 맥주도 먹는 거야.
응.
소주 빼고 온갖 주류를 다 섭렵하는 거지. 오랜만에 오는 속초 중앙시장. 여기서 막걸리에 감자전을 먹으려고 했는데 11월에 만나요?
쉽지 않네.
아, 이런. 초밥 먹을까? 여기 먹고 갈 수 없을 것 같은데, 근데?
회도 있다. 회 한번 먹어볼까?
우와. 상어초밥? 아, 장어초밥. 여기 진짜 맛있어 보인다.
모둠초밥도 참치초밥 있으니까 이거 하나 넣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와, 여기만 줄이 있네. 우리도 대세에 맞춰서 줄을 서보자. 다른 데는 진짜 줄이 없는데 이 막걸리 술빵 뭔데? 얼마나 맛있길래? 이게 약간 조기 품절되면 일찍 닫는 건가? 아니면 늦게까지 하나 봐. 초 막걸리 빵. 오, 맛있는데? 과연 팔공감자를 먹을 수 있을까? 그거 먹고 싶었는데 그 명란감자랑 그거 맥주.
그러니까. 그래서 또 맥주 먹으려고 택시 타고 온 건데.
그니까. 아니, 왜 이렇게 많이 닫았냐고. 지금 7시 41분인데 진짜 평일이라서 한 6시쯤에 와야 되나 보다.
지금 김치전 좋지.
현란한 손기술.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 색깔이 생각보다 많이 노란색인데?
센 노란색이다.
뭔가 진짜 옥수수 맛이 엄청 진하게 날 것 같은 그런 색이잖아.
짠.
옥수수 맛은 안 나는데?
뭔가 약간 상큼한 맛이 나버리는데? 옥수수 맛이 아니라?
날짜는 안 지났어.
응.
그러니까. 뭔가 내가 기대한 그런 옥수수 맛은 아니다. 뭔가 솔직히 눈 감고 먹으면은 그냥 동동주.
응. 응.
오징어 순대 진짜 오랜만이다.
들어.
맛있다. 어디서 먹어도 근데 맛있어. 초장이 더 맛있어?
개인적인 취향 아닐까?
아니, 광희는 어떻냐고 묻는 거잖아.
나는 이게 맛있어.
그래. 내가 맛있다 하면 극진할까봐 그래?
응. <laughs> 나 맨날
방어적인 태도 장난 아니다.
구멍 먹는다고 하면은 막 이제 저거 담가 먹어라, 튀김 담가 먹어라 이러고. 이거 맛있다 하면은
아니, 그냥 부먹은 선 넘었지.
나한테 겁나 뭐라 해. <laughs>
머리까지 튀겨주는 왕새우 튀김.
바삭한 튀김은 아니야.
응? 굉장히 오동통하다.
응.
시장 가면 있는 옛날 치킨 튀김 그거다. 그치?
어, 맞아.
나쁘지 않은데?
엄청 바삭한 건 아닌데.
근데 이 정도 바삭한데?
응.
이 감자전 약간 또띠아처럼 생겼어.
또띠아. 잠깐 소중하게 챙기는 거야.
초밥도 있고 술빵도 있는데 이거 언제 다 먹지?
어.
아, 배불러.
19문이다, 19문.
진짜 식고문이야. 속초 대이로 방어에서 사온 모듬초밥.
모듬초밥.
역시 마지막은 맥주스.
아까부터 간장 막주스.
짠.
아, 개맛있어.
어때? 좀 와사비의 공격을 내 생각엔 좀 추가해야 될 것 같아.
일단 비린 맛이 없어.
비리진 않아.
응. 초밥은 와사비 테러를 당할 때.
나 와사비가 목으로 그냥 넘어갔어.
오야.
밥 친구 각튜브. 어머. 날씨가 오늘 진짜 엄청 맑아요. 그래서 오늘 밥 먹고 바로 바다에 들어가려고요. 아, 피곤. 타르트 포장.
지금 안쪽이 기본이에요.
에그 타르트도 하나 서비스로 주고 휘낭시에도 서비스로 이렇게 맛보기 주더라. 아니 근데 휘낭시에 진짜 맛있지.
음. 음.
이렇게 차갑게 쫀쫀하게 먹어야 맛있대. 아니 휘낭시에 진짜 맛있어. 겁나 쫀쫀해, 그치?
음.
한 박스 더 살걸.
음.
아, 왜 이렇게 배고픈 거야? 어제 잔뜩 먹고 잤는데 2시까지 얼굴은 또 겁나 부었어.
맛있구만. 휘낭시에가 진짜 맛있다. 휘낭시에 맛집으로 추천.
응.
진짜 오랜만에 온다. 오늘 진짜 날씨가 좋고 내 얼굴을 왜 이렇게 부었냐면서 간밤에 싸움이 있었습니다. <laughs> 12대 1로 싸우는 일이 있었어요. 물론 항상 내 쪽이 12지. 제일 먼저 나가가지고 항상 맞는 역할. 그리고 이렇게 주인공들 다 퇴장하고 나면 나 혼자 일어나서 어, 뭐야 벌써 끝났어? 아, 더 싸울 수 있었는데. 지금 나 실시간으로 옆구리 살이 늘어나고 있는 게 느껴진다? 왜 이렇게 갈증이 나냐고.
아, 나도.
모닝 물회. 여기 옥수수 빙수가 맛있다고 해서 왔어요. 뭐야, 여기 너무 평화롭고 예쁘다. 해피애견. 여기 진짜 해피할 것 같아. 어머, 애기가 여기 미용 받고 있어. 옥빙수. 옥빙수. 근데 맛있어. 뭔가 옥수수 디저트 이런 거 은근히 맛있는 거 찾기 어려운데.
응.
아니, 이 치즈 들은 게 진짜 신의 한 수인데? 이게 섞어 먹었어야 된단 거네. 약간 이게 엄청 진한 얼음이랑 안 진한 얼음이랑 같이 있어.
응.
맛있다. 여기 천진 해수욕장이거든요. 속초 해수욕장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가 속초랑 고성이랑 거기 중간에 있는데 사람이 진짜 없고 물이 진짜 깨끗해요. 진짜 해수욕장에 사람이 없어요. 프라이빗한 그런. 어때? 예쁘게 나와? 완전 무장완. 하나 맑은지 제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파라솔이 없어가지고 <laughs> 우산을 이렇게 꼭 붙잡고 있어야 하는. 강한 자만 살아남을 수 있는 바다다 진짜. 참 왜 이럴까 이거. 막걸리 술빵.
그래, 이 맛이야.
맛있다.
순식간에 완전 까매졌어요. 하나, 둘, 셋. 나도 아주 작고 나약한 광대가 나온다. 이제 밥 먹으러 갑시다. 야무지게 씻고 야무지게 자고 이제 야무지게 밥을 먹으러 갑시다.
멀었어.
아, 근데 진짜 좋았다. 밥 먹고 그냥 맥주 먹으러 갈 것 같아. 해가 벌써 뉘엿뉘엿해졌어.
응. 이름을 몰랐다.
생선조림 진짜 맛있겠다. 청룡호 선장네. 맛있겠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양념이 밥도둑이야. 진짜 맛있어. 이부가 진짜 맛있다. 여기 양념이 졸여진 이부. 이 국물이랑 이 두부랑 이렇게 같이 먹는 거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딱 내가 좋아하는 여름의 느낌이야. 아, 진짜 맛있었다. 맛집으로 추천. 속초 맛집 인정?
인정.
<laughs> 인정.
인정.
어머, 완전 여름이야. 내가 좋아하는 여름의 느낌이라고. 아, 진짜.
밖에
내가 좋아하는 여름의 느낌이라고.
에.
하, 정말. 그럼 너는 평생 겨울인데도 살아!